This is a preview file. For example use only.
오늘은 인사신 삼형의 오해와 진실에 대해서 공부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우리가 보통 사주를 보러 가거나 또한 사주를 풀이해 나갈 때 곧장 형이란 말을 듣습니다. 인사형이니 사신형이니 라는 말을 듣게 됩니다. 형이라는 말은 형벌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걸 듣는 사람도 별로 기분이 안 좋고 또 풀이하는 사람도 매우 조심스럽습니다. 자, 이렇게 좀 부정적인 그러한 어떤 사건, 사고 또는 문제, 갈등 이런 것들이 생겨나는 글자가 바로 형에 관한 글자입니다. 자, 이걸 정확하게 간파를 해서 풀이를 할 수 있다면은 참 좋은데 간혹 그렇지 않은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인사신 삼형에 무엇이 오해, 무엇을 잘못 이해하고 있고 또 잘못 오해됐다면은 그 진실이 무엇인가 하는 것에 대한 좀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사신 삼형이란 말은 여기 있는 글자가 있습니다. 인과 사와 신이 세 개의 글자가 형을 이룬다, 이런 말입니다. 자, 일반 시중에서는 대부분 책도 그렇습니다만은 두 개의 글자를 가지고 바로 형을 이룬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인과 사가 있어도 형이 되고 사와 신이 있어도 형이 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과연 그럴까요? 이것이 제가 생각하고 있는 잘못된 오해에서 비롯됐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진실은 뭐냐? 진실을 꿰뚫고 진실에 의해서 사주를 풀이해 나갈 때 보다 더 정확하고 명백할 것입니다. <clears throat> 이러한 시중의 오해를 이제 좀 벗어나서 제 나름대로 또는 어떠한 그 논리성에 입각해서 새로운 해석을 저는 했습니다. 그 해석 내용을 잠깐 소개를, 물론 이런 내용들은 천부명리학 원리편에 그 형파해 원진이라는 그 부분에서 설명을 자세히 해놓고 있습니다.
아직 책을 못 보시거나 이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신 분들은 이 강좌를 통해서 잘 좀 숙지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왜 형이 생겨나는가? 형이란 뭐냐? 그 근원이 어딘가? 그럼 막연하게 두 개의 글자가 만나서 형을 이룬다는 것은 그 밑도 끝도 없는 아주 넌센스한 이야기입니다. 그 근원을 한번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보통 <clears throat> 국을 이루면은 두 가지를 이루게 됩니다. 하나는 방합과 삼합이라는 국을 이루게 됩니다. 큰 조직 집단이라는 얘기죠. 그러면 화국을 이루는 경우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화국을 이루는데, 자, 화국을 이루는 두 가지의 그 결합 요소들이 있습니다. 하나는 삼합입니다. 삼합. 화국의 삼합은 인오술이 됩니다. 인오술. 자, 그 다음에 화국인데, 이 화국인데 방합이 있습니다. 삼합이 있고요. 방합이 있죠. 방합. 이거는 사오미입니다. 사오미. 자, 화국은 이와 같이 두 가지로 나눠질 수가 있습니다. 삼합과 방합입니다. 그래서 삼합은 어떠한 특성을 갖고 있고 방합은 어떤 특성을 갖고 있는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국이라는 얘기는 이 글자 자체가 화의 특성을 갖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것을 좀 더 편하게 이해할 수 있는 방법은 이제 지장간을 살펴보는 겁니다. 지장간을 봤을 때 인에서는 병화가 들어있고 오에서는 병화와 정화가 들어있고 술에서는 정화가 들어있습니다. 이와 같이 화를 품고 있는 글자입니다. 이 글자가 이제 합을 하는 거죠. 그리고 방합일 경우도 사에도 병화가 들어있고 오에도 병화와 정화가 있고 미에도 정화가 들어있습니다. 지장간을 살펴보면 이와 같이 아주 적나라하게 그 모습이 펼쳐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글자는 바로 화라는 그러한 특성을 속성적으로 갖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같은 화인데 어떻게 다르냐? 이거는 이 글자 자체는 인이라는 것은 봄을 나타내고 술은 가을을 나타냅니다. 물론 오는 여름을 나타내죠.
그래, 각각의 글자인데 그 안에 글자의 그 외부적인 쓰임은 틀림없이 다른데 그 안에 화라는 그러한 속성을 갖고 있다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대개 그 혈의 결합이다. 저는 그렇게 명명을 하고 있습니다. 피의 결합이다. 피. 자, 피의 결합이라는 얘기는 같은 혈통 또는 친족, 시족 또는 정신적으로 어떤 사상, 이런 것들을 가진 사람들끼리의 결합이라는 얘기입니다. 물론 모습은 다 다르지만은 겉으로 나타나는 속성은 다르지만 그 내부에 있는 내면적인 의식의 세계는 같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런 다음에 그러면 이 사오미는 어떤 거냐? 이거는 방합이라고 그랬죠. 방향적으로 남쪽이기 때문에 그러기도 하고 계절적으로 여름의 글자이기 때문에 그러기도 합니다. 이런 경우는 어떤 소속의 결합입니다. <clears throat> 어느 한 집단, 어떤 지역, 어떤 조직, 이런 곳에 같은 울타리 안에 소속돼 있다는 얘기입니다. 물론 속성은 화라는 글자를 갖고 있지만은 이제 그 외부적으로 나타난 속성들은 바로 이와 같은 소속의 개념을 갖게 됩니다. 자, 두 개의 이러한 같은 화면서 속성적으로 다른 두 개의 집단이 형성이 되어 있는데 이 집단들이 원하는 것은 뭐냐? 아주 중심, 이 집단의 중심을 이루는 글자는 바로 오라는 글자입니다. 방합이 됐든 삼합이 됐든 오라는 글자는 한 중심을 이룹니다. 저 오라는 글자가 빠져나가면은 삼합도 되지 않고 방합도 이루어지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병화에서 왕지로 쓰입니다. 왕지, 보통 왕지라고 그러죠. 최상의 그 위치를, 위상을 갖고 있는 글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왕지는 다르게 보면은 최상의 능력자입니다. 자, 이보다 더 큰 능력자는 왕지보다 없죠. 그리고 기세로 봐서 최고의 기세가 됩니다. 자, 이건 화에 있어서 가장 강력한 글자를 얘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합이 됐든 방합이 됐든 이 화라는 글자를 놓치고 싶지 않은 겁니다. 그래서 이걸 끌어들여야 되겠죠. 끌어들여서 자신의 소유로 하려고 합니다. 일종의 전쟁을 하게 됩니다.
<clears throat> 두 개의 조직 간에 이런 아주 필수 가결적인 굉장히 중요한 위치를 갖고 있는 글자. 이 왕지가 되는 이 오해 글자를 누가 차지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어떠한 그 패권이 또 갈라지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이 두 개의 이러한 다툼들이 이제 생겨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쟁탈전이죠. 그러니까 이것을 갖고자 하는 쟁탈, 그렇죠? 쟁탈. 어떤 그래서 전쟁도 불사합니다. 뭐 국가 간의 전쟁은 아닙니다만은 싸움을 통해서 그것을 내가 어떻게 소유하고자 하는 그런 욕구가 생겨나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럼 형이 어떻게 생겨나느냐? 그림에서 이 글씨에서 대략적으로 우리가 간파를 할 수 있습니다만은 인오가 합을 하고 있는데 또 사오도 합을 합니다. 그러니까 오는 삼합이 됐든 방합이 됐든 아주 필요한 핵심적인 위치를 갖는 글자이기 때문에 어느 거든지 그걸 가지려고 합니다. 근데 갖고 있는데 이게 이제 합이라고 하는 것은 끌어당기는 거죠. 본인이 필요해서 그걸 끌어당기는 겁니다. 그래서 끈끈한 이러한 인과관계를 유지를 하려고 합니다. 자, 이런 것이 이제 화국의 이제 삼합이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금국의 삼합을 한번 볼까요? 자, 이 화국은 여기다 놓고요. 이제 금국을 한번 봅시다. 자, 이 금국의 이제 삼합을 보면은, 자, 금국의 삼합보다 방합이 이제 존재하게 됐죠. 삼합은 사유축입니다. 사유축이라는 그러한 글자로 이루어졌습니다. 이것이 저기 있는 이제 혈의 결합입니다. 자, 혈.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방합일 경우에 이제 방합이 되는데, 이거는 신유술입니다. 신유술. 자, 이거는 그 소속의 결합이죠. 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삼합이 됐든 방합이 됐든 이 글자 안에는 반드시 금의 글자가 들어있습니다. 여기는 경금, 경금, 신금, 신금이 들어있고요. 여기도 경금, 경금, 신금, 신금이 들어있습니다. 지장간을 이제 살펴보시면은 <clears throat> 그런 글자가 배열되어 있는 것을 알게 됩니다.
앞에 설명한 것 같이 여기서는 유가 왕지의 역할을 합니다. 물론 경금의 왕지가 되겠죠. 네, 왕지. 그래서 이것을 반드시 소유하고자 하는 그러한 욕구가 항상 이와 같이 이제 발생하게 돼요. 쟁탈전이 이제 벌어지는 거죠. 예. 이 두 개의 관계, 삼합과 방합의 관계에서 이제 형이라는 것이 발생을 하는 겁니다. 자, 이걸 다시 한번 좀 보기 쉽게 이제 그려 설명을 해보면 여기 오라는 글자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오라는 글자죠. 이것이 인도 합하고 사도 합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인이라는 글자가 합을 해주고 여기서 사라는 글자가 합을 합니다. 동시에 합을 합니다. 이러한 상황이 벌어지면은 인과 사 사이에는 어떠한 형이라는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렇다면 형은 어떠한 문제를 발생할까요? 쉽게 얘기하면 오 하나를 두고 인과 사가 쟁탈전을 벌인다고 보시면 돼요. 왜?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그 때문에 이때 나타나는 것은, 이 형으로 나타나는 것은 어떤 시기가 되고 질투가 되고, 그렇죠? 서로 이렇게 물리적인 싸움이 아니더라도 정신적으로 또는 언어적으로 그러한 일이 일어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구설이 일어나고 투쟁, 이제 싸움까지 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소송으로 가게 되죠. 그래서 형을 소송과 관련 짓는 것은 바로 이러한 다툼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는 그렇지 않으면 어떤 상해를 입게 되고 또 등을 지게 되죠. 이제 배신도 하게 되고. 왜 그러냐면은 이제 적이 되기 때문에 하나의 이런 소유권을 가지고 서로 적이 되기 때문에. 그러면서 많은 갈등과 그 다음에 그로 인해서 질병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자, 이러한 상황이 이제 이 형이라는 그 내용으로 생겨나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것을 이렇게 생겨나면 어떻게 되는 거냐? 생겨나고 끝나면 되는 거냐? 그게 아닙니다. 반드시 이런 것들을 타협하고 협상하고 조정하고, 그렇죠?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아까 상해도 당해죠. 몸도 다치게 되면 치료도 해야 되고 수술도 해야 됩니다. 이런 의료적인 특성까지 이제 전개가 됩니다. 그래서 형이 발생되면은 내부적으로 이러한 일이 일어나고, 그렇죠? 뭐 내부적이 아니더라도 실체적으로 이런 다툼이 일어나고, 다툼이 일어난 것을 이제 해결해야 되는 그러한 상황에 직면하게 됩니다. 이게 크든 작든 그렇습니다. 말다툼을 해서 오해가 생기면 그걸 풀어야 되는, 타협이나 조정을 통해서 풀어야 되는 그런 문제가 나오고, 어떤 소유권 문제가 이해관계가 걸리면은 뭐 타협이 안 되면은 국가가 그것을 조정을 해주는 소송까지 가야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은 뭐 꼭 나쁘다고 볼 필요는 없이 어차피 어떠한 상황이 벌어졌을 적에는 그것을 풀어나가는 그러한 상황으로 전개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거 형이 된다. 자, 화국을 이뤘던 <clears throat> 이 글자가 형을 이루게 되고, 금국을 이루게 되면은 바로 유를 하나 놓고, 그렇죠? 유를 가운데 놓고 이제 사와 신이 다투는 꼴이 됩니다. 그래서 사신형이 생기게 됩니다. 이 사신형, 화국의 형이든 금국의 형이든 그 본질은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일이 일어나고 이런 일을 타협, 중재 또는 협상을 통해서 해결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지금 여기서 지금 오늘 인사신 삼형에 대한 근본적인 그 발생 원인을 지금 파헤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지 두 개의 글자만 있다 해서, 이 두 개의 글자만 갖고 있다 해서 이거 형이 되지 않습니다. 사하고 인이 무슨 관계가 있습니까? 그렇죠? 모든 사건, 사고는 반드시 무언가가 두 개체 간에 개입을 해야 됩니다. 그게 어떤 일이든지 간에 개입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이 형은 그 본질적으로 왕지라는 글자가 개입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얘기하는 인과 오와 사는 이게 삼각관계입니다. 인사가 형성될 반드시 오가 개입을 해야 됩니다. 또 이것도 사신이 형이 되려면은 유가 반드시 개입을 해야 됩니다. 유가 빠지면 절대 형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싸움이 일어나지 않는 거죠. 이러한 관점에서 이 형을 정확히 이해를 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형이 일어나는 방법은, 형이 구성되는 방법은 대개 세 가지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자, 이런 경우에, 인사형이 되는 경우에, 자, 원국에서, 원국, 사주 그 자체죠. 원국에서 인이나 오가 있을 때, 운에서 사가 오면은, 원국에 인오가 있을 때 사가 오면은 바로 인사형이 성립을 됩니다. 운에서 왔기 때문에 인사가 되는 거 아닙니다. 그러면 원국에 오라는 글자가 있어야 됩니다. 반드시 삼각관계, 이것을 놓쳐서는 안 됩니다. 이 관계가 있을 때 바로 형이 이루어진다 라는 것을 좀 명심해 주기 바랍니다. 또는 원국에서 4, 5가 있을 때, 그렇죠? 자, 그럼 운에서 인이 올 때, 그렇죠? 인이라는 글자가 올 때. 그래서 인, 4, 5는 항상 같이 가야 돼요. 또 원국에서 인이나 사가 있을 때, 운에서 오가 올 때. 여하튼 어떤 것이 됐든지 간에 운하고 원국이 만나서 세 가지 글자가 있으면은 바로 형을 이루게 됩니다. 여기서 이 사유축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유축도 마찬가지입니다. 원국에 사유가 있고, 이게 사유가 있고, 운에서 신이 올 때, 그렇죠? 그러니까 사신유가 삼각관계니까 이거 세 개가 동시에 해야 됩니다. 그래서 원국에서 신유가 있을 때, 운에서 사가 올 때. 그래서 원국에 사신이 있을 때, 원국에서 유가 올 때, 그렇죠? 이러한 그 경우수에 바로 형이 작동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작동은 바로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게 된다 하는 것을 잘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 간단하게 사주를 하나씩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이 사주에 입각해서 어떻게 우리가 작용을 풀어나가는지 해석하는지를 간단하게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사주는 뭐 수없이 많이 있습니다만은 어떤 사주가 됐든지 간에 뭐 형이 생겨날 수 있는 그런 바탕은 참 많습니다. 자, 이런 사주가 하나 있다 봅시다. 을사, 기묘, 자, 여명이 됐든 남명이 됐든 이런 사주가 있습니다. 지금 여기서 이 원국에서는 어떠한 형도 생겨나지 않습니다. 지금 인사신 형이 이제 생겨나지 않는 거죠. 근데 여기서 운에서, 만약에 운에서 인이라는 글자가 왔다. 그렇죠. 그럼 인연이 됐다. 그렇죠. 무슨 인연 그래 되겠죠. 무슨 인연 그렇게 되겠죠. 그러면 이때 인사형이라는 그러한 어떤 상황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인사형은 반드시 뭐가 개입한다? 오가 개입을 해줘야 됩니다. 두 글자가 만났다 해서 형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라는 것이 개입함으로써 인과 사가 오를 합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런 경우에 인이 왔다 해서 형이 이루어지지는 않습니다. 절대로. 형으로 논해서도 안 되고 그런 작용은 일어나지가 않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아주 중요한 관점이 하나 있습니다. 만약에 인연인데 이제 세운이 되겠죠. 자, 오가 올 수 있는 시기는 월로 계산해서 5월이 됩니다. 그래서 5월이 되면은 5월, 예. 이거 월이죠. 예. 5월이 되면은 세운에서 형을 만들어 놓고 월에서 오라는 글자가 오기 때문에 이때는 그 한 달 동안 형이 발생합니다. 형이 발생합니다. 이걸 잘 관찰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형이 발생하면은, 그렇죠? 발생하면. 그러면 요 사가 발생하는 거죠. 사가. 그렇죠? 인에 의해서 사가 형을 받는 겁니다. 그렇다면은 어떠한 일로 형이 발생할까요? 라는 겁니다. 이건 내용을 지금 한 발 더 깊게 들어가는 상태입니다. 어떠한 일로 형이라는 것, 이러한 갈등들이, 이러한 문제가 생겨나느냐. 자, 지금 이 사라는 글자는 가장 강력하게 쓰이는 것이 바로 화입니다. 천간에서 병화나 정화가 강력하게 쓰이는 글자입니다. 걸로가 아니면은 노광, 왕지로 쓰이게 되겠죠. 예. 그러니까 지금 천간에는 없지만, 물론 천간이 이게 올 때가 있습니다. 지금 5월에 됐지만은 천간에 병이나 정이 뜰 때, 지금 천간에 이게 뜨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작용은 잘 일어나지 않습니다. 크게 일어나지 않습니다. 사소하게 그냥 모르게 지나가는 거죠. 천간에 병화가 있다면 이것에 의한 이 내용을 여기서 찾으면 됩니다. 그러면은 금하고 화니까 관이죠.
관성에 의해서 어떤 조직의 생활 혹은 조직과의 관계성에 의해서 이러한 일들이 생겨나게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바로 해석을 하셔야 됩니다. 물론 사니까는 그냥 뭐 그냥 밑에 있으니까 화다라고 보시면 안 돼요. 지지는 오행이 아닙니다. 오행은 천간에만 작용합니다. 지지는 천간에 있는 오행을 받치는, 오행의 기세를 만들어주는 그 기후작용입니다. 지지는 그러합니다. 네, 뭐 지금 이런 얘기들은 굉장히 핵심적이고 중요한 얘기입니다만은 지금 여기서 이제 할 그러한 단계는 아닙니다. 이미 원리편에서 지지론에서 제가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자, 이러한 천간과 지지의 정확한 역할을 좀 더 알고 싶으면은 천부명리학 원리편 지지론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와 같이 아무 때나 되는 게 아니라 오라는 글자, 왕지가 개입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럼 하나의 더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자, 이러한 사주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주에서는 지금 뭐 신유라고 하는 합을 하고 있는 금고리는 글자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형을 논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운에서 지금 여기서 보면은 신유의 사가 개입을 해야 되죠. 어떠한 사운이 세운에서 온다고 하면은 사신형이 이루어집니다. 자, 사신형을 이룰 때 반드시 왕지의 글자인 유가 있어야 된다고 그랬죠. 이미 여기에 존재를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가 오는 즉시 신이 형을 받게 됩니다. 이것이 그러면은 누가 받는 거냐? 어떠한 작용이 일어나는 거냐? 형이라면 무조건 뭐 소송하고 그런 것이 아닙니다. 어떠한 대상이 있을 것이고 내용이 있을 것입니다. 자, 이 신을 건록이나 왕지로 타고 있는 것은 경금입니다. 일간이죠. 일간. 일간이 자체로 형을 받는 겁니다. 그러면 이때 뭐 신체적인, 육체적인 질병이나 사고에 노출이 되게 됩니다.
그럴 때 이제 그러한 그 치료가 있죠. 예, 치료나 수술 등의 문제가 발생한다는 것을 아시면 됩니다. 이와 같이 형이라는 것은 삼각관계에서 일어난다. 두 개의 글자로서는 아무런 영향이 없다. 이것이 인사신 삼형에 대한 오해와 진실입니다. 여러분들은 그동안 오해의 쪽에 머물고 계시다면 이제 그 진실을 찾아서 한번 파악해보고 다시 한번 형의 개념을 잡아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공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